네, 의뢰인분께서는 자택에서 흉통이 시작되어 일육구를 통해 응급실을 내원하셨으나 이미 사망한 상황이었습니다. 시체검안서상에 직접 사인은 급성 심근경색증 추정 사망이었고 선행 원인은 확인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사망 이후 유가족께서는 가입해둔 보험을 확인을 하시다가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 시 천만 원을 지급하는 보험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셨습니다. 보험금을 청구하였으나 추정 진단이라는 이유로 보험금은 거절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건사고TV 김지윤입니다. 우리가 보험을 가입할 때에는 살아있을 때 보상을 받는 경우도 있지만 사망 후에 보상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망 전에는 실손의료비나 입원일당, 수술비, 진단비 등이 있고요. 사망 후에는 사망보험금 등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만약에 이 심근경색으로 사망한 경우 이미 사망했으니까 진단비를 지급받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 심근경색 진단비도 지급받고 사망보험금도 지급이 가능할까요? 아니면 심근경색 진단비도 지급받고 사망보험금도 지급 가능한 것일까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김은 손해사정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사망보험금 분쟁 중에 이 심장질환과 관련된 분쟁이 가장 많지 않습니까?
네, 사망과 관련한 보험금의 경우 제법 고액이다 보니 분쟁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오늘은 이 사망보험금은 아니고 진단비에 대해서 궁금증을 좀 해소를 해주시죠. 제가 영상 처음에 이제 질문드렸던 이 심근경색으로 사망한 경우라면 이 심근경색 진단비와 사망보험금 모두 지급이 가능한 거죠?
네, 심근경색으로 확정 진단되고 사망한 경우라면 문제없이 지급 처리가 됩니다. 다만 문제가 되는 부분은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었거나 사망 직전에 응급실로 내원을 하였으나 다양한 검사를 시행하지 못하고 사망한 때에는 심근경색 추정 사망이 됩니다. 이 경우라면 심근경색 진단비 지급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망진단서나 사체검안서 상에 사망사유가 심근경색 추정사망 또는 심장사 추정사망 등으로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 약관에서는 진단비를 지급하기 위해서는 검사 결과를 토대로 의사의 진단 확정이 있어야 되는데요. 사망에 이를 정도의 위중한 상황이지만 정확한 검사 결과가 없다면 사망의 원인을 다양한 질환으로 추정을 할 수 있게 되고 이를 심근경색에 의한 사망으로 판단하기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부검을 하는 경우는 어떤가요?
부검을 통해서 심근경색으로 인한 사망이 확인되는 경우라면 보험금 지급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허나 일반적인 질병 사망의 경우 부검 해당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유가족분들께서는 대부분 부검을 원치 않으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부검 시행하는 경우는 매우 적습니다.
그러면 사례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의뢰인분께서는 자택에서 흉통이 시작되어 일육구를 통해 응급실을 내원하셨으나 이미 사망한 상황이었습니다. 시체검안서상에 직접 사인은 급성 심근경색증 추정 사망이었고 선행 원인은 확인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사망 이후 유가족께서는 가입해둔 보험을 확인을 하시다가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 시 천만 원을 지급하는 보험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셨습니다.
보험금을 청구하였으나 추정진단이라는 이유로 보험금은 거절되었습니다.
이렇게 지급 거절 받고 나서 연락을 주신 상황이라서 진행이 쉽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면책대행 상황이라서 고인의 생전 병력부터 사망 당시까지의 상황을 모두 면밀하게 검토를 했고, 주치의 면담 등을 통해서 급성 심근경색증 진단 가능성을 확보했습니다. 이후 보험회사에 저희 의견을 작성한 손해사정서가 제출이 되었고, 상당히 분쟁이 있었지만 보험회사가 추가 검토를 하고 나서 급성심근경색증 진단비를 천만 원 지급했던 사례입니다.
네, 이런 사례가 사실 종종 발생하죠. 보험회사에서 조사 진행을 하고 보험금 지급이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다면은 억울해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포기하지 마시고 전문가 검토를 받아보셔서 이게 정말 지급될 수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급성심근경색 추정 사망이 무조건 지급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급되지 않는 경우도 매우 많습니다. 다만 조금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손해사정사의 위임을 통해 객관적인 보험금 지급 검토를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김은 손해사정사님과 함께 질병보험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